일본 감탄 한국 8강 드라마, 사우디 천벌 받았다. 일본엔 없는 강렬함, 아시안컵 해외 반응. 대한민국 남자 축구대표팀이 화요일 저녁, 현지 시간, 카타르 알 라이안의 교육도시 경기장에서 벌어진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16강전에서 조규성의 극적인 동점골로 사우디아라비아와 1에서 1로 비긴 후 연장전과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두고 8강에 올랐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손흥민, 이강인, 정우영을 전방에 내세우고 김민재, 김영권, 정승현을 중앙수비로 기용하면서 3-4의 3포메이션을 가동했는데요. 이재성과 황인범이 중원을 책임지고 설영우와 김태환이 양쪽 날개로 나섰습니다. 한국은 전반 26분에 결정적인 기회를 맞았습니다. 김태환이 오른쪽 후방에서 길게 올려준 공을 주장 손흥민이 이어받아 페널티 지역으로 돌파해 들어갔지만 손흥민의 슈팅은 골키퍼의 정면을 향하고 말았습니다. 전반 41분에는 사우디의 모하메드 알부라이크가 왼쪽에서 올려준 코너킥을 살레흐 알셰흐리가 문전에서 강력한 헤더로 연결했지만 크로스바에 맞고 나왔는데요. 알리 라자미가 흘러나온 공에 머리를 갖다 댔지만 또다시 크로스바에 가로막혔습니다. 살렘 알 도사리에 이어진 헤더를 김민재가 걷어내면서 한국이 간신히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결국 기선을 제압한 쪽은 사우디였습니다. 후반전 시작과 함께 교체 투입된 압둘라 라디프가 살렘 알 도사리의 절묘한 터치를 이어받아 페널티 지역 왼쪽으로 돌파한 다음 낮게 깔린 왼발 슈팅으로 한국의 골문을 열어젖혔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정우영 대신 황희찬을 교체 투입한 데 이어 이재성을 빼고 조규성을 출전시키면서 공격을 한층 강화했지만 한국은 사우디의 조직적인 수비에 고전하면서 좀처럼 활로를 뚫지 못했습니다. 한국이 동점골을 넣기 위해 일방적인 공격을 펼친 가운데 반대쪽에서는 사우디가 날카로운 역습으로 쐐기골을 노리면서 팽팽한 접전이 계속됐습니다. 후반 40분경에는 황인범, 설영우, 손흥민에게 잇따라 결정적인 기회가 왔지만 상대의 밀집 수비와 골키퍼의 선방에 번번이 가로막히고 말았습니다. 추가 시간에 들어서는 이강인이 왼쪽 골라인 부근에서 올려준 크로스를 조규성이 헤더로 연결했으나 크로스바에 맞고 나왔고 황희찬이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시도한 슈팅은 골포스트 바깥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답답한 경기가 이어지던 99분, 설영우가 왼쪽에서 올려준 헤딩 패스를 이어받은 조규성이 침착하게 헤더로 마무리하면서 동점이 됐고 승부는 연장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연장전 들어 기세가 오른 한국은 전반 6분 이강인의 프리킥에 이은 박용우의 발리슛으로 사우디를 위협했고 잠시 후에는 이강인의 코너킥을 김민재가 통렬한 헤더로 연결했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가로막혔습니다. 연장 후반에는 황희찬의 스루패스를 받은 조규성이 페널티 지역 오른쪽으로 돌파해 슈팅을 시도했지만 왼쪽 포스트를 살짝 벗어난 데 이어 문전 혼전 중에 황희찬, 조규성, 손흥민 등 공격수들의 호흡이 맞지 않으면서 결정적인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후반 10분경에는 황희찬의 왼쪽 돌파에 이어 이강인의 왼발 슈팅이 불을 뿜었지만 아흐메드 알카사르 골키퍼가 왼쪽으로 몸을 날리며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연장전 추가 시간에는 역습에 나선 사우디의 압둘라 라디프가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회심의 슈팅을 날렸지만 조현우 키퍼의 선방에 가로막혔습니다. 조현우는 이어진 승부차기에서 사우디의 세 번째와 네 번째 페널티를 막아냈고 황희찬이 한국의 네 번째 킥을 성공시키면서 3시간에 걸친 명승부가 마무리됐습니다. 2. 카타르 현장 리뷰, 골골골, 자책, 골, 우승 후보 일본, 미토마까지 가동하며 드디어 완전체 오른쪽 화살표 바레인 맹폭하며 8강 안착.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이끄는 일본 축구 A 대표팀은 31일 한국 시각 카타르 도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카타르 아시안컵 16강에서 바레인을 3대1로 제압했다. 그나마 바레인의 득점조차 일본의 자책골이었다. 일본은 이란과 시리아전 승자와 8강 격돌한다. 모리야스 감독은 구설수에 휘말린 이토를 과감히 벤치에 앉혔다. 미토마 가오루, 브라이턴은 교체 출전했다. 미토마는 대회 첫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가벼운 몸놀림을 선보였다. 이토 대신 도안 리츠, 프라이부르크가 선발 기회를 잡았다. 도안은 선제골로 믿음에 보답했다. 구보 다케후사도 골맛을 봤다. 우에다는 대회 4호 골을 기록했다. 일본은 4-1-4의 1과 4-3의 3을 오갈 수 있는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다. 우에다 아야세, 페예노르트, 가 원톱이다. 왼쪽에 나카무라 케이토, 스타드랭스, 오른쪽에 도안이다. 구보와 하타케 레오, 셀틱, 2선에서 공격을 지원한다. 엔도 와타루, 리버풀, 가 허리를 책임진다. 마이쿠마 세이야, 세레스 오사카와 나카야마 유타, 허더즈필드 타운, 가 좌우 윙백이다.
중앙 수비는 도미야스 다케히로, 아스널과 이타쿠라고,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가 맡았다. 골키퍼 장갑은 스즈키 시온, 신트트라위던, 이 낀다. 이토는 이날 낮에 터진 성추문 여파로 인해 선택을 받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일본 언론, 주간 신초는 일본 축구대표 이토 준야가 성폭행 혐의로 형사 고소당했다. 이토는 여성을 술에 취하게 한 뒤 동의를 얻지 않은 채 성행위를 했다는 의혹을 받는다라고 보도했다. 주간 신초에 따르면 고소인은 지난해 9월부터 이토 측의 사과를 요구했다. 11월에는 변호사를 선임했다. 이토 측은 여성과 동의했다고 주장하며 금전적인 합의를 제안했다고 알려졌다. 이토 측은 해당 사건에 대해 답변하지 않았다고 전해졌다. 일본과 바레인은 시작부터 강하게 충돌했다. 일본이 9분 코너킥 상황에서 바레인의 골문을 위협했다. 왼쪽에서 구보가 올린 크로스를 우에다가 벼락 같은 헤더로 연결했다. 바레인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다. 바레인은 2분 뒤 오프사이드 판정을 받기는 했으나 골키퍼와 맞서는 찬스를 만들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일본이 주도권을 잡아갔다. 일본은 짧은 패스를 돌리며 점유율을 점점 높였다. 바레인 진영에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났지만 결정타가 나오지 않았다. 페널티박스 안으로 찌르는 패스가 번번이 바레인 수비에 막혔다. 바레인은 수비에 치중했다. 중원을 생략하고 전방으로 단번에 보내는 긴 패스에 의존했다. 바레인은 28분 모처럼 좋은 기회를 잡았다. 중앙에서 반칙을 당했는데 어드밴티지 상황이 적용됐다. 우측을 기습적으로 돌파해 가운데로 연결했다. 알리마단이 페널티박스 정면에서 노마크 왼발 슈팅을 때렸다. 임팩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골키퍼가 쉽게 캐치했다. 일본은 경기가 꼬이려는 찰나 선제골을 터뜨렸다. 마이쿠마가 먼 거리에서 대포알 같은 중거리 슛을 폭발했다. 골대를 강타했지만 도안이 흘러나온 공을 침착하게 따냈다. 가볍게 밀어넣어 바레인의 골망을 갈랐다. 하지만 35분 하타테가 종아리 통증을 호소했다. 모리타 히데사마가 들어오며 비교적 이른 시간에 교체카드 1장을 사용했다. 일본은 후반 시작과 함께 추가골을 터뜨려 승기를 잡았다. 바레인 진영에서 가로채기에 성공했다. 문전 혼전 속에 공을 빼앗겼으나 바레인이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다. 구보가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골키퍼와 맞선 상황에서 왼발 터닝슛을 작렬했다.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지만 VAR 확인 결과 득점으로 정정됐다.
후반 60분이 지나면서 바레인에게도 흐름이 왔다. 일본 좌우 측면에 틈이 발생했다. 바레인이 크로스를 지속적으로 시도하다가 코너킥을 얻어냈다. 일본 골키퍼 스즈키의 실수까지 겹쳤다. 바레인의 헤더 슈팅을 스즈키가 펀칭했는데 머리 위로 떴다. 우에다가 걷어내려다 스즈키와 충돌했다. 공은 어이없이 골라인을 넘었다. 우에다의 자책골로 기록됐다. 2에서 1로 쫓긴 일본은 67분 승부수를 띄웠다. 구보와 나카무라를 빼고 미토마와 미나미노 타쿠미, AS 모나코를 투입했다. 미토마의 대회 첫 출전이었다. 우에다는 자신의 실수를 스스로 만회했다. 페널티박스 우측 모서리 부근에서 수비수 3명에게 포위됐으나 멋지게 방향을 전환하며 돌파했다. 단숨에 골키퍼와 1대1 기회를 맞이해 강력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다. 일본은 3에서 1로 앞선 80분 우에다와 도안을 빼주는 여유도 부렸다. 추가 시간은 10분 주어졌다. 바레인이 교체카드 2장을 더 사용해 마지막까지 저항했다. 일본은 아예 수비에 5명을 배치했다. 변수를 원천 차단했다. 일본은 90 플러스 5분 역습 상황에서 공격자 3명의 수비 1명이 완벽한 기회를 놓치기도 했다. 남은 시간이 3분 미만으로 떨어지자 바레인 선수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둔해졌다. 일본 또한 무리한 공격 대신 공을 돌리며 시간을 소모했다. 3. 토트넘의 올겨울 마지막 타깃은 EPL 12월 위 선수, 진정한 케인 대체자. 영국 매체 더선은 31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올겨울 이적 시장이 마감되기 전에 도미닉 솔랑케, 26, 본머스, 위 영입을 시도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 토트넘은 올 시즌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21경기를 치른 현재 12승 4무 5패로 승점 40점을 기록하면서 5위를 달리는 중이다. 선두권 경쟁도 충분히 시도해볼만 한 위치다. 선두 리버풀은 승점 48점을 기록하고 있다. 토트넘과의 격차는 8점으로 남은 일정 동안 얼마든지 추격이 가능하다. 올겨울 전력 보강이 필수 과제로 떠올랐다. 선수층이 얇은 토트넘이 올 시즌 막바지까지 상위권 경쟁을 벌이기 위해서는 새로운 선수 영입이 필수적이라는 의견이 적지 않았다. 보강은 계획대로 이뤄졌다. 토트넘은 티모 베르너, 라두 드라구신과 같은 수준급의 자원을 연달아 영입하면서 공수에 걸친 전력 보강에 성공했다. 여기에 만족할 토트넘이 아니다. 이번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난해 여름팀을 떠난 해리 케인의 장기적인 대체자로 솔랑케를 원하고 있다. 솔랑케는 올 시즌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다. 모든 대회를 통틀어 24경기 14골 2도움을 올리며 마침내 재능이 폭발했다는 평가를 받는 중이다.
공식적으로 활약을 인정받기도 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지난 13일 한 달 동안 무려 6골을 작렬한 솔랑케를 12월 위 선수로 선정한 바 있다. 토트넘행이 성사될 가능성은 높지 않다. 더 선은 본머스는 오는 2027년까지 솔랑케와 계약돼 있다. 토트넘이 본머스를 설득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짚었다.